아, 더워. 후! 안녕하세요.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일단은 풋수기도 켜고 이제 일할 준비를 좀 해야겠죠. 청소도 좀 하고. 아, 일단은 오픈을 했고요. 와, 진짜 이제 여름인 것 같아요. 일단은 향을 하나 또 펴야겠네요. 저희 매장에서 좋은 향 냄새가 난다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가 쓰는 향은 이겁니다. 찬단. 요걸로 하시면은 저희 매장에서 맡으신 냄새를 맡을 수 있어요. 향 피고 와야겠다. 저는 컴퓨터를 켜고 일할 준비를 합니다. 오픈을 한 다음에는 이렇게 청소를 하고, 청소하는 건 못 찍었어요. 일단은 주문이 들어온 게 있는지부터 확인을 합니다. 와우, 주문 뭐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 대박이네요 여러분. 주문이 와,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주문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이러다 나 부자 되는 거 아니야? 는 뻥이고, 여러분 주문 좀 해주세요. <laughs> 주문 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찍어볼 컨텐츠는 매장에 놀러오는 친구들이나 뭐 보더들 혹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확인을 해서 양해를 구하고 라브로스 매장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와, 지금 거의 뭐 오픈한 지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네요. 이러다 오늘 컨텐츠 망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빨리 와라. 일단 저는 일을 좀 하겠습니다.
I gotta give.
안녕. 너 엄청 무섭네. 뭐야 이거?
자, 세 가지 맛 중에 고르세요.
어우,
눈 감고 야바이 하실.
눈 감고, 눈 감고.
안돼 안돼. 못 먹어.
<laughs> 아, 못 먹어요?
어, 그나마 이거 먹을 수 있겠다.
뭐요?
어, 진짜요?
나 신 거 못 먹어, 신 거.
그
와, 사장님 너무 더워요.
야!
어, 이거 진짜 겁나 예쁘다.
이거?
네.
그럼 사.
얼마예요?
오만 사천 원.
조금만 기다려요. 저희 오마, 오로나미 씨? 그 다섯 번 하면은 이기면은 오백만 원 준다는 거예요.
아.
저희 영상으로.
뭘 다섯 번 어떻게 이겨?
챌린지 같은 건데
네.
어.
오로 나민 씨 이게 있는데 저희가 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보여줘봐, 뭔데?
아직 안 올라왔어요.
아, 근데 일 차도 아직 안 붙은 거야, 그러면?
네. 붙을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거 그립 테이프 얼마예요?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이에요?
음.
조금만 기다리세요.
잘 지냈어?
네, 완전.
음. 보드 연습했어?
보드요?
어.
음... <laughs> 해야죠. 이제 해야죠.
아, 이거 딱인데요, 사장님?
뭐가 딱이야?
이거요.
아, 그거.
야, 남 색깔 겁나 예쁘다. 먹방. 안녕하세요, 똥개예요.
똥개가 뭐야?
그 먹방 유튜버 중에 어, 제가 가비님 성대모사 해드릴까요?
아, 그. 아, 해봐.
사장님, 그 이거 지금 드시는 거 이게 찍어야 되는데 한 유튜브
음.
한 번에 팍 찍어야 돼요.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엥?
응.
탈락! 깡 한번 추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깡, 너네 깡 추웠어?
저희 깡추고 왔어요.
사장님, 저희 오늘 깡 올라와요.
알았어, 여기서 한번 쳐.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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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 데서 해.
Let's get it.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let's go!
<laughs> 야, 오늘 안 추운 거 아니야? 너 추운 거 맞아 오늘?
Let's go! 야, 안 됐다.
빨리 한번 해줘. 스테이지 스테이지 열심히 하네.
음, 마스크 한번 써주고. 오케이, 갑니다! 어때요?
알았어, 알았어.
어.
아.
일단 수고했다. 역시 우리 우리 깡 친구들.
네.
예.
사장님.
응.
네. 나나. 어이, 어이. 아, 씨. 오케이, 갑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잖아.
아, 너무 약해, 너무 약해!
안녕. 어. 이렇게 애들은 갔습니다. 난 다시 혼자가 되었고 다시 자막 작업을 합니다. 뿅.
뭐죠?
쉬는 날인데 오셨죠? 재범이도 왔고. What's up?
아, 안녕하세요.
뭐 오늘은 여자애 세 명 놀러 왔고 재범이 놀러 왔고.
요즘에 유튜브로 연습하거든요.
뭐를?
말하는 방법을 아무리 끊어 말하더라도, 아 끊어 말, 말하더라도 천천히 말하는 게 좋다고 해서 좀 천천히 말하는 대신에 텐션도 올리겸, 올리겸, 올리브영.
음.
씨발 말 존나.
<laughs> 아씨. 신발 샀어?
재난지원금을 할머니가 써도 된다고 하셔갖고 했던 거긴 한 반스랑 하키요.
그래. 어. 이거 어디서 어디랑 한 거라 했지? 야, 좀 찍자고 좀 좀.
아, 저 오늘 얼굴 출연 못해요.
왜 마스크 없어서?
네, 저 자존감을 잃었어요.
어. 유튜브 하면서.
뚱뚱해져.
옛날에 블루리 티셔츠랑 키링 막 사갔었는데.
네. 봤. 아, 진짜?
네. 음, 키링 사러 왔어요. 저 이거 스마일 아니면 좀 파란색 하트.
좀 고민 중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음, 그게 색깔 다르죠?
<clears throat> 다르죠? 이거 <clears throat> 이거랑 이거?
저거 근데 노란색. 아니요, 뒤에 거. 네네.
이걸로?
응.
아, 이 스마일.
응. 아우, 이제 드세요.
아.
정말 팬입니다.
어, 잘 먹을게요. 이제 그만 찍고 날 찍어야 돼. 이렇게.
아, 계산 안 해주세요?
아, 계산 아니 다 끝났어요. 아, 쇼핑 계속 하고 있는 줄 알았죠.
쇼핑이요? 아, 근데 아, 여자 바지가 없으니까요.
네. 여자 바지요?
응.
저게 여자들이 입어요, 저거를.
뭐요?
음. 이거 어디서 샀어요? 음, 개맛있는데? 먹을래? 오, 맛있다. 이로 긁어야 돼, 이로.
한, 한 입만 먹어봐요, 진짜.
살살 먹네요, 입에서.
근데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어, 편집하는데 한 두 시간?
두 시간이나 걸려요? 한, 영상 하나 올리는데?
네.
아, 진짜? 어, 음.
왜냐면 일을 열심히 하면
카톡하고,
음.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놀면서 카톡하면서
카톡하고,
음.
디엠
뉴스, 뉴스 존나 보고.
아니, 영상 자주 올려서 좋아요. 많이 올려요.
그쵸?
음.
써야 돼.
그리고 저 이번에 이벤트도 신청했거든요?
네.
그 구독자 천 명? 저 안 됐어요.
네.
안 될 것 같더라. <laughs> 그러고 당첨되면 한 번도 없어.
그래서 인터뷰 따도 돼요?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영상 뭐예요? 삼백 명 때부터 구독했다면서요?
아, 저 근데 제일 재밌는 거 그거던데?
어.
보드 알려주는 거.
빠박이 나온 거야?
알려주는 거?
깐진하게 음, 타는 거.
타는 거. 누구 나온 거야? 문신 많았던 애
인가?
아니면 키 크고
아니면은 말랐던 애?
아마 문신인 것 같은데?
아, 빠박이요?
약간 깡패같이 생기네.
응, 응.
얼굴에 막 문신 있고.
역시.
그게 이게 제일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 사연이와 저는 살짝 피라미?
조회수.
계속 흥을 돋궈주는 역할이고 정확 네.
똥을 돋궈주는 역할? 아, 그런 거 뭐라고 하는데?
쉬다.
아니, 바람잡이.
아니 아니 약간 병풍.
아 맞다, 바람잡이. 바람잡이 되는 말인데?
몇 년생이세요? 오?
돼지띠, 돼지.
네, 저는 지티죠.
어? 너 지디야?
네.
어, 너 지디인데.
쥐띠는 몇 살이에요?
구십육이요.
아, 뭐야.
구십육.
사장님은요?
구십육. 사셨네요?
네.
이게 마음에 들어서.
돈 더 있어요?
이거 더러운데?
약간 욕을, 욕을 좋아하시나 봐요.
왜 이렇게 더러워요?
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그냥 먼지잖아요.
아니, 봉투. 그냥 스티커 어떻게 해요?
고무에 먼지 끼는 거 모르세요? 고무에 먼지 끼는 거? 이분 안 되겠네. 이제 토요일마다 티라미슈 사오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토요일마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토요일날 오면은 티라미슈가 있습니다.
그냥 스티커.
토요일은 저희 티라미슈 가게로 변신합니다. 일로 다 모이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와, 아, 너였구나. 야, 머리 묶은 게 훨씬 낫다.
어?
어.
친구인데 확실한데 저 새끼
얼굴에 계속 붙어가지고 못 봤어요.
어, 먹어.
아, 감사합니다, 형.
멋있지?
아로골드. 아,
멋있냐 이렇게 오늘? 존나 내가 본 것 중에 제일 멋있는데 오늘이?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약간 오지 스타일이긴 하죠.
아, 헐크 아, 개 멋있는데 진짜?
형님 저 그거 보고 싶은데 페인팅 만드신 거.
기다리고 있는데. 아, 바지?
네, 아이스크림. 오 씨.
근데 거, 가운데가 안 찍혀 원래 그 지퍼 있는 데가. 좆되지?
신기하다. 아, 나 이거 사고 싶다.
사면 되지.
아, 뭐 심하다.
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뭐하게 이렇게 다 모였어 오늘?
저요 오늘 드라이브 가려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서.
날이야? 여기도 덥지 않니?
괜찮아요. 아, 밖에는 너무 밖에 어우 밖에 진짜 여름이에요.
아니 여자친구 케이스 하나 사주려고.
멋있게 생긴 거를.
형 여기 그 케이스 에잇도 있나요? 여자친구 사줄 만한 거 없나?
더 너보다 더 어린 애들 더 가능한
마스크.
있다고.
키링 키링.
그냥 킹 가면.
키링?
오우 그래.
안 차고 다녀가지고.
네네.
오라고 해.
다른 다른 거 사줘야.
이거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찍고 있어요.
라브로스 건 줄 알았는데.
반바지 필요?
음.
일단 아, 이 친구는 안녕하세요.
<laughs>
스지코예요, 스지코. 스지코.
아, 누가 홍보하래요? <laughs>
스지코고요. 저희 스트릿 패션과 서브컬처 위주로 예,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너무 예의가 없네요.
아니 아니.
네, 지금 하시는 분 다 오셔가지고 같이 인사해야죠.
야 인사해. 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뭐 누가
빨리 너가 엠씨니까 말해.
아, 맞.
네, 안녕하세요.
엠씨야?
저희는 스지코 서브컬처와 그런 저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 유튜브 채널이고요.
응.
그리고 우리 독도형, 그리고 여기 있는
응.
어.
울코형, 그리고 후지인 제가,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 주키씨라고 지금 웍스하우스 일하고 계시는 한 분이 있습니다.
아. 아, 뒤에 계신 분 누구?
그렇게 뒤에 계신 분은 이제 친구들. 친구들.
그 조만간 참여할 예정이니까.
Skateboarder.
네.
얘 이 친구도 락 락커.
아,
락커. 하고
이 친구는 알앤비 하는 친구.
전 브라운입니다.
뭐, 뭐 홍보 타임이에요 지금? <laughs> 채널 이름이 뭐라고요? 스지코요?
스지코입니다. 스지코에 대해 설명 한번 해주시죠.
스트릿 진 꼬마입니다. 스트릿 진 꼬마.
아, 알겠습니다.
스지가 이제 이, 그런 거 있어요.
알아서 잘 잘라주시면
알겠습니다.
다 자를 것 같아요, 다.
유튜브에서 같이
안 올라가고요? 네, 죄송합니다. 안 올라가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스지코래요, 스지코. 아, 박수, 박수라니.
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어, 거의 뭐 여기서만 딱 비치면 거의 뭐 미국 깡패 수준인데 여기.
등판에 형 이거 제가 만들어준 선물로 만들어준 거예요.
네, 이게 브라운 옷이에요. 어, 레토토스라는.
오.
약간 굿즈예요.
제 제 가사를
가사예요, 가사.
오.
그 노래.
어, 오, 멋있다.
괜찮죠?
어, 이쁜데 이거? 봐봐, 뒤에 봐봐요.
디지털 프린팅인데도 괜찮죠?
오. 아, 이거 디지털 프린트예요?
네.
괜찮네.
집에 가라.
그, 지금 구독자세요?
없어요.
와, 씨. 오, shit, damn. 뭐 이렇게 케이크를 사왔었어요. 와, 진짜요?
네.
이거 우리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진짜?
네.
Damn. 오늘 가빈이 없는데.
그니까요. 아.
데크 사왔어요?
네.
데크 어디서 샀어요?
인터넷으로 불렀어요.
아, 인터넷에서 샀어요? 아이디가 뭐예요?
유지요.
유지?
네.
그 제주도에서 오늘 오신다고 했던?
맞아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인사. 이렇게 이렇게. 어, 아파.
아, 네.
여기 지금 놔두시면 돼요. 여기 의자에다가.
그립 테이프 안 팔아요?
네. 팔아요.
지금 있어요?
있죠. 바로 여기.
신발샵 갔다가 네, 그립 테이프 못 붙이고 왔어요.
신발샵 갔다 왔어요? 왜?
이거 달라고.
아, 저건 신발샵 샀어?
네.
아, 여기부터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힘들어 죽을.
순서인데. 아, 연락하시지?
아.
트럭이랑 휠이랑. 아, 이거 거기다 만들어주는데. 거기서.
그니까요.
그러니까. 누구 있었어? 그러면 걔 있었겠네, 도덕 선생님?
네, 도덕쌤 보고 왔어요.
말했어요? 라브로스 간다고?
아, 안 말하고 왔어요.
왜?
이거 사고 가려고 다시. <laughs>
가서 도덕 선생님 만나면은 말해요.
네.
이거 보면 알 거야. 사실 저 구독자인데 그거 도덕 선생님 거 잘 봤는데 사실 무서워서 인사 못했다고.
그니까요. 네. 진짜 무서워요.
근데 인사하면 얘가 되게 밝아져 갑자기. 아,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얘가 구독자예요. 이러면은 그립 테이프 안 필요하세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그때?
네. <laughs> 딴 데서, 딴 데서 사 먹.
아, 그 라브로스 산다 하면 되는데
그니까요.
엄청 좋아했을 텐데 그냥 거기로 거기다 여기다 이거 맡겨놓고 하면 되는데 저 어차피 그립 테이프 그립 테이프 사갖고 올게요.
아, 가, 다시 가요. 아, 그니까 진짜.
라브로스 들렸다 올게요 하면은 그 친구도 저희 라이더여가지고 그러니까 잘 만들어 줄 거예요.
네, 그니까. 네, 다시 가려고요.
엘빈이가 진짜 잘 타거든.
이거 아이스크림은 녹고요.
엘빈이가 짱. 네, 먹을까요 빨리?
빨리. 요거는 케이크 좀 너무 쏠려가지고.
진짜 잘 먹을게요. 우리 이렇게 큰 거 처음 받아보는데?
네.
와, 이거 우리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진짜?
어때요?
가빈이 오지 않을까? 가빈이 한번 전화해볼까요? 시리야, 이가빈한테 전화해줘.
이가빈님에게 전화 거는 중.
네, 사장님.
어.
네.
그 오늘 몇 시에 오니?
오늘이요?
어.
여 지금 그 다섯 시 만나서 그 근처 들리거든요.
어. 일단 가빈아, 이거 일단 스피커폰이야. 근데 그분 오셨어.
오호이.
근데 커, 케이크를 사오셨거든?
태, 오호이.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를 사오셨는데.
태그요?
케이크.
아, 케이크요?
그래, 케이크를 사왔다고.
네.
빨리 드셔야 돼요.
먹으려면 와야 돼, 오늘.
지금 가면 한 네 시 반쯤 될 것 같은데요?
네 시 반까지는 괜찮지. 어쨌든 일단 와, 그러면 안 먹고 있을게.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음, 음.
갈게요.
어쨌든 이거는 그러면은 이따 가빈이 온다니까 가빈이 오면 같이 먹을게요. 아, 이거 너 먹을래? 좀?
저희도 먹어도 되나요?
이거 나 혼자 어떻게 다 먹냐? 아, 같이 먹어 너네.
하나 더 있어요.
드시지 왜 안 드세요?
아, 귀엽다 저거.
왜?
너무 사주신
내 거기에 자기네 학교에 없어요. 얘네 믿음이 진짜.
근데 원빈이 너가 직접.
너는
뭐 저기 뭐 이름 몰랐어? 우리 막 벤지 막 이랬잖아 맨날.
일 아닌가?
아, 이제 어제
네?
그때 저장하려다가
전 있어요. 전 있으니까 그냥.
멋있는 브랜드. 안녕하세요. 말하면 되죠.
형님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세요.
전 여기 그냥 와보고 싶어서 온 거죠.
오우 쉣. 가빈이 형은 어떻게 올린 거 사왔네. 어? 이게 뭐야, 껌이에요?
네.
오, 잘 먹을게요.
최애 껌이에요. 사실 아이스크림 사오려고 그랬는데.
아, 괜찮아요. 우리 아이스크림 방금 전에 먹었어. 어떤 분이 사와가지고.
아, 다행이다.
오, 냄새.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여기.
어, 고마워요. 몇 살이에요, 친구들?
저 열다섯이요.
와우. 둘이 친구?
네. 네, 유튜브 되게 초기 때부터 구독했어요.
몇 명대요?
한 이백삼십?
오, 완전 초기네 그러면. 맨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어요?
아니 원래 그 약간 그 팔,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그 감성 있잖아요.
네, 네.
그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네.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막 알아보고 그랬어요.
네.
근데 그 영상을 딱 봤죠. 그리고 그 최우레즈 분 영상에서 딱 빠졌습니다.
아, 그때 구독을 눌렀다?
아니요.
아, 그 전에 구독 눌러놓고.
네.
역시 어린이들의 영웅 최우레즈.
또 그래피티 하는 사람으로서.
아, 그래피티예요?
네.
어린 나이 많은 거 하네.
네.
늦었어.
네, 늦었어요?
가, 가, 어, 늦었어요. 가빈이 바로 가야 된대요.
어떡해.
빨리 먹는 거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요, 뭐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
밥이 알겠어요.
맞습니다.
가빈이 형 개그는 솔직히.
아! I gotta give! 그러면 그거 외쳐야 되는데요?
I gotta give 못해요.
오케이. 아, 하시면 돼요.
아, 아 누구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아, 전 당연히 폴.
<laughs> 아니 잠깐만. 이 외로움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나는 너무 외롭다.